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칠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네, 눈 뜨니까 또 미국 시장에 박살나 있는 그런 또 살벌한 아침인데, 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의외로 좋았죠. 모든 악재를 다 이기고 어, 이 돌아서는 모습이 참 아름다웠었는데 오늘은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 미국 시장이 하락하는 원인 이런 것들을 좀 보는 게 오늘 중요한 것 같아요. 둔탁한 주가 조정이 나타나고 있다. 그렇죠? 새로운 시장은 새로운 시장 모멘텀이 좀 필요하다. 이 둔탁한 조정을 돌려 세울, 세울 그 모멘텀, 그 모멘텀이 저는 기업의 실적 발표였다는 거죠. 물론 이 분기의 실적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아주 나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이미 이것들은 시장에 다 알려진 이야기고 이미 가격이 충분히 반영됐기 때문에 가이던스가 내려온 상황에서 미국 기업들의 실적이, 특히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향후에는 생각보다 좋을 것이라는 가이던스를 계속 던져만 준다면 시장은 마지막 서머 랠리의 삼 부 능선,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왔다 그랬죠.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랠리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실적의 발표, 그 내용 중에서 향후 삼 분기, 사 분기, 그리고 내년에 대한 투자 가이던스, 이 부분이 브라이트하게 시장에 좀 반영되기를 간절히 바라보는데, 그 첫 번째 관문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목요일 아침에 나올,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이 분기 실적 발표죠. 네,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하는데 일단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유월 말은 월말이죠. 반기말이죠. 분기말이죠. 세 개의 큰 어떤 타임 호라이즌이, 타임 장벽이 있는 거죠. 그동안 먹었던 것들 많이 올라온 것들에 대해서 이익 실현 물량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이것에 대해서 마지막 주를 달려가고 있는데 화, 수, 목, 금 이 사 일이 피크를 칠 것이다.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죠. 따라서 이번 주는 그렇게 브라이트하게 시장을 볼 필요는 없다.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문제는 칠월 초에 발표된 기업의 실적, 그 다음에 씨피아이, 미국 씨피아이 이러한 경제지표들을, 이런 것들이 시장을 반전시킬 그 무엇이 좀 섞여 나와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금일 아침에 끝난 미국 시장 주가 움직임을 보면 다우는 영 점 영사, 네, 플러스까지 갔다가 막판에 무너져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 나스닥은 장 초반에는 좋았었는데 그 후로 무너지는 모습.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의 모습, 막판에 더 많이 무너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전형적인 약세장에서 나타나는 모습이 미국 주식시장에서 나타난 하루였습니다.
어제 이제 제 그 주간 전망 자료를 보신 분들은 이 이야기를 제가 했는데, 지금은 금융장세에서 실적장세로 시장이 넘어왔다. 이 실적장세에는 잘 나가다가 두 번의 조정이 나타나는 모습이 과거에도 여러 번 포착됐다. 첫 번째 조정은 피이 조정, 즉 valuation 조정이라는 거죠. 올라가다가 valuation이 너무 강하고 고valuation을 맞이하면서 조정이 한번 나타나는데 지금이 이런 경우이다. 이 고valuation의 조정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넘지 않고 가볍게 넘어갈 가능성, 그 다음에 기업 실적이, 그 다음에 금리가 하락을 하면서 이것을 극복하는 과정이 나타난다. 그 다음에 나타날 조정은 이제 경기 민감주들의 모멘텀 약화하면서 경기가 생각보다 좋지 않으면서 무너질 가능성. 이 차 조정은 나중 일이고 우리가 지금 당면하는 것은 일 차 조정, 피이 조정이다. 그래서 지금 나타나는 valuation에 대한 조정은 현재 나타난 독특한 그런 현상이 아니라 과거에도 금리가 금융장세에서 실적장세로 올라갈 때 나타났던 그러한 얘기이기 때문에 너무 쫄 필요는 없다. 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이번 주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은 분기말, 월말, 반기말이기 때문에 이익실현 물량이 당연히 쏟아질 거고 이걸 얼마나 잘 소화해 나가는 거냐, 여기에 중점을 두고 본다면 그렇게 겁먹을 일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네요. 네, 금융시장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미국 이 분기 기업, 이 분기 기업이익 팬데믹 이후 최악으로 예상이 된다. 이미 이제 시장에서 이걸 반영을 했죠. 계속 미국의 기업 실적은 안 좋을 것이다. 그래서 가이던스가 이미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시장에 이미 충분히 반영이 됐기 때문에 가이던스를 살짝만 돌파해, 돌파해도 서프라이즈로 시장에 긍정적인 기운을 넣어줄 것이다. 미국 주택시장이 계속 반등을 하면서 치고 올라오는 거죠. 생애 첫 주택 수요가 많다. 즉 엠지, 엠지세대들이 이제 재테크를 해보니까 집이 필요한 거죠. 친구들이랑 같이 살다가 서로 이제 공유를 하다가 이제는 자기 집이 필요한 상황. 이렇게 하면서 신규 주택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여기에 이제 코비드 기간에 이제 집을 많이 짓지 못한 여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택시장의 반등이 지속되고 있다. 고금리의 공급이 또 주는 모습도 주택이 부족한 모습. 우리나라도 제가 봐서는 이 상황에 들어올 것 같아요. 저는 저 주택가격 그렇게 폭락하지 않을 거라는데 계속 확신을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미국 유, 어, 독일 유월 아이에프오 기업 환경지수가 예상을 하회했다. 이 개월 연속 약세를 보이고 있다. 잘 나가던 유럽이 기-, 인플레이션을 잡히지 않으니까 지속적으로 이제 금리를 올리면서 경기를 무너뜨리고 기업 실적을 무너뜨리는 모습이 여파가 나타나는데, 아, 유럽이 많이 먹었던 것들을 좀 토해내는 양상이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부총재가 이씨비 추가 금리 인상을 단행해야 된다. 이렇게 또 엄포를 놨습니다.
오페크가 석유 근미래에 대체 불가능하다. 사용량을 높일 것이다. 자기 것을 좋아하고 자기 것을 추천하는 그러한 셀프 추천과 똑같은 거네요. 유비에스가 국제유가 바, 바그너 반란 사태로 단기 상승 가능성이 있다. 글쎄, 바그너 반란 사태는 제가 봤을 때는 금방 뭐 크게 시장에 문 변동을 줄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찻잔 속의 태풍으로 어, 좀 끝나는 것 같습니다. 사회주의 국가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러시아와 중국은 우리 자본주의가 가진 그러한 그 개방되고 투명한 그런 논리적인 추론이 가능한 세계가 아닌 것을 가정을 한다면 생각보다는 빨리 마무리가 될 것 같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애플 올가을 아이폰 십오 이 세대 애플워치 두 개를 출시를 할 것이다. 네. 골드만삭스가 테슬라 투자 의견을 하향을 해서 어제 테슬라가 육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시장을 박살내는 원인이 됐습니다. 네, 미국 시장의 주요 경제지표 한번 살펴봅시다. 달러 지수는 영 점 이일, 네, 달러가 약세로 돌아섰네요. 금 가격은 영 점 일육 상승. 미 국채금리는 이 년짜리는 사 점 칠사일, 사 비피가 올랐는데 십 년짜리가 오히려 하락을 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두 금리 이 년과 십 년의 금리 역전이 백 비피를 넘어서는 모습. 백 비피를 넘어선 케이스가 두 번, 역사적으로 두 번 있었다는데 이때마다 경기가 침체하고 주식시장이 박살났다는 그러한 분석 자료를 제가 봤는데 약간 걱정스러운 모습이 있습니다. 이 말은 금리는 지속적으로 올리는데 단기금리는 올라가는데 이건 기업 실적에 충격을 주는 거죠. 장기금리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것은 경기 침체를 반영한 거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섞인다면 당연히 주가가 박살나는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 이 가능성에 대해서 좀 걱정스러운 모습이 있습니다. 네, 더블유티아이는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해서 육십구 달러, 칠십 달러 아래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네요. 네, 테슬라가 어제 이제 육 점 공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백사십일 달러 내려오면서 시장의 불안 요인을 가졌는데 이 테슬라의 하락 원인이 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만삭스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마이크, 마크 뭐 딜레이라는 골드만삭스 분석가는 전기자동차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자동차 가격은 인하될 것이며 이에 따라 테슬라 마진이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 경쟁 치열, 가격 인하, 마진 압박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죠. 그 전에 투자은행 디제이뱅크가 이는 투자 등급을 두 단계나 하락을 시켰는데 경기 둔화로 전기차 수요가 감소하고 중국 업체와의 경쟁도 심화하고 있다. 역시 경쟁 치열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치열한 경쟁.
그 전에 이제 모건 스탠리도 우리 테슬라의 신용 투자 등급을 낮췄는데 원인을 보면 테슬라의 오랜 강세론자인 모건 스탠리 분석가 아담 조나스는 테슬라 자동, 테슬라가 자동차 회사임에도 인공지능 회사 에이아이 회사로 평가되면서 수혜를 받았다. 이건 고평가다. 이제 와서 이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음, 뭔가 테슬라를 한번 치고 싶었는데 뭐 경쟁이 치열하고 가격 인하되고 마진 압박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에이아이 회사로 어, 평가를 받으면서 고평가를 받은 것은 좀 불합리하다. 이제 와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 수혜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인 스크래치를 냈는데 이 스테, 이 애널리스트가 본 것은 테슬라의 인공지능 그 발전 방향이 초창기에는 아주 리딩 역할을 하면서 크게 끌고 오다가 이제 뭔가 정체 상태에 있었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이 눈에 좀 거슬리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바클레이즈도 뭐라고 했는데 바클레이즈는 또 뭐라고 했냐. 최근 테슬라의 랠리는 펀더멘탈을 무시한 것이다. 현재 테슬라의 피이알은 팔십 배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분명히 고평가된 것이다. 보통 이십 배 정도가 적당하다. 이제 와서 테슬라의 고평가 피이알에 대해서 또 짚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한번 경고를 주고 싶고 이제 테슬라가 성장하는데 에이아이란 인공지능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뭔가 새로운 미래 먹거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정체 상태니까 이들이 한계에 부닥치고 또 중국 시장에서 가격을 내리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다른 전기차 시장들이 기업들이 따로 쫓아 올라오는 그 불안감을 미리 이제 경고 차원에서 투자 등급을 내렸는데 굉장히 뒷북치는 그러한 분석이었다고 볼 수 있네요. 네, 그런 메모에서 최근 테슬라 랠리는 생성형 에이아이 열풍과 테슬라의 충전소 개방 등 호재로 설명이 가능하지만 과대평가된 것은 분명하다. 병 주고 약 주고 이렇게 미국 기업들이 테슬라를 불안하게 보는 이유들이 합쳐지면서 테슬라가 오늘 새벽에 육 퍼센트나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거죠. 썩 나이스한 원인, 요인, 하락을 하는데 꼭 동의할 수 없는 그런 요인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애플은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 그런데 엔비디아가 또 같이 유탄을 맞았어요. 엔비디아는 지금 특별하게 회사 자체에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원인이 찾다 보니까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함께 생성 에이아이 기업으로 묶여 올라가면서 올라갔다가 또 내려올 때는 함께 묶여서 내려오는 그러한 서로 이제 뭐 계속 시장에서 같이 묶어버린 거죠. 뭐 특별히 묶을 이유는 없었는데 그래서 엔비디아는 테슬라 유탄을 맞았다. 그래서 하락을 했다. 특별한 이유는 없다. 좀 안타깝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도 일 점 칠팔 퍼센트 하락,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 목요일 아침에 발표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수익이 좀 좋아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다시 turnaround 하는 그런 모멘텀으로 좀 작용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메타 플랫폼스는 삼 점 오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로블록스는 이 퍼센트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비트코인은 삼만 달러를 여전히 지키고 있는 삼만 이백팔 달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결론으로 한번 봅시다. 어제 이제 오늘 제가 우리 카페에서도 글을 올리면서 제가 썼던 말의 핵심은 어느 시절이든 시기든지 유상증자가 본물을 이룰 때 항상 주식시장이 꼭지점에 근접해 있더라. 다시 한번, 유상증자가 본물을 이룰 때가 항상 그 시장의 꼭지점에 다가가는 그러한 케이스가 많다는 거죠. 씨제이, 씨지브이 이 양아치들, 에스케이온은 뭐 저는 충분히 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이런 대형 우량 기업들이 이제 주가가 이 정도 되면은 충분히 유상증자를 해서 돈을 빨아가고 싶은 생각, 자신들이 해야 될 의무를 투자가들에게 떠넘기는 그런 모습, 이러한 어떤 유상증자의 물량이 시장에 보이지 않게 수급으로 막 쏟아져 나오면서 시장을 망가뜨리고 시장을 병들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한 케이스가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은 유상증자가 정점을 찍지 않았지만 제가 봐서는 유상증자가 지속적으로 나타날 가능성, 이때는 반드시 줄여야 한다. 저는 그래서 칠월 정도까지 주식시장을 강세로 몰고 가고 팔월 여름 이후는 주식시장을 축소하는 전략을 친구들에게 좀 공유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백십오조 아이피오와 주식전환과 씨비더블유와 주식전환과 유상증자가 백십오조란 물량이 시장에 쏟아져 들어왔다는 거죠. 이러한 수급이 어느 순간에 우리 이제 눈도 많이 내리면 지붕을 무너뜨리듯이 그렇게 시장을 무너뜨릴 가능성, 아직은 아니지만 가까워는 가고 있다. 이 점을 꼭 기억을 하시면서 생-, 어, 플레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향후에 이러한 그 유월 말까지의 그, 그 부정적인 요인, 시장의 조정이 왔는데 이 조정을 뚫고 갈 수 있는 모멘텀 두 가지. 첫째, 수출이 turnaround를 해야 된다. 수출 개선. 네. 지금 수출이 증가율이 살짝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십이 개월 기업들의 예상 순익도 돌아서고 살짝 돌아서는 모습. 저는 이런 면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주식시장의 끝은 아니다. 이제 이제 이런 것들이 선반영되기 시작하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 이제 반도체, 반도체도 수출이 이제 바닥을 치고 돌아서는 모습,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수익도 돌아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또 수출 측면에서 보면 철강 기업들도 어, 멈추고 수출이 증가하죠. 기업 예상 순익도 이제 바닥을 치고 돌아서야 될 모습이 나타날 것 같다. 선박은 이미 이제 굉장히 강하게 돌아서는 모습. 그렇다면 수출적인 측면에서 반도체, 철강, 조선 이런 기업들, 섹터군들은 사야 된다는 의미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 어제 이제 삼성전자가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여의도에서 삼성전자의 이 분기 실적이 천억대에서 구천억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이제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나오죠. 첫 번째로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에서 지금 재고가 가장 높은 수준, 그러나 향후에는 재고가 낮아지면서 어제 제가 이거 그래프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드렸죠. 재고가 감소할 것이다. 그 다음에 하반기에는 반도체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반도체 가격, 디램의 평균 단가와 낸드의 평균 단가가 올라갈 것이다. 이러한 가능성으로 삼성전자 실적 발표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면 시장을 확 돌려 세울 가능성, 거기에 십일 일경에 미국 씨피아이가 삼 퍼센트대까지 확 떨어지는 모습, 이런 것들이 섞인다면 시장은 충분히 서머랠리를 한 번 더 마지막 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남은 퍼센트를 향해서 갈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번 주만 잘 견디면 된다. 이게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저의 일관된 메시지죠. 네, 일단 오늘은 미국 시장이 약세로 끝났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쉽지는 않을 장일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견뎌야죠. 팔든지 견디든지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줄이든지 견디든지. 그래서 저는 견디는 쪽을 선택해라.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투자의 방향성을 잃어버리신 분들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그리고 뭔가 관심 종목이나 추천 종목들에 대해서 어떤 종목들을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지, 또 어떤 종목들을 전문가들이 좀 추천하는지 이런 데에서 관심 있으시면 저희 카페로 오십시오. 저희 카페는 김정환이처럼 그런 쓰레기 리딩방이 절대 아닙니다. 집단 지성과 엣지 있는 분석이 살아 숨쉬는 펀더멘탈을 중시하는 그런 건전한 그러한 카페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잘 견디십니다. 견디시길 바랍니다. 화요일입니다. 이제 화요일밖에 안 됐으니까 화수목 삼 일은 견디셔야 될 것 같아요. 먹고 터지고 먹고 터지고 반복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 그렇죠? 다음 피씨 물가지수가 생각보다 더 많이 빠지길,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반격, 뭐 이런 좋은 호재들이 우리의 여름의 휴가비를 좀 두둑히 챙기는 그런 멋진 여름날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비 오는 습한 그런 날입니다. 네, 저도 이제 여름 감기에 걸려서 좀 힘들었는데 이제 다 나았습니다. 선풍기 얼굴에 쐬고 <laughs> 주무시지 마십시오. 덥다고 감기 바로 옵니다. 네, 여러분의 화이팅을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